제가 침대를 엄청 이쁘게 하려면 그렇게만 할 수가 없어요. 여기다가 지을까요? 아니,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, 아, 맞다, 나갈 때 못 나가죠? 여러분, 이렇게 하면 진짜 조심할 게 있어요. 예쁘죠, 이렇게 하니까. 와, 예쁘죠? 밤이네. 아, 나도 자야겠다. 배고프니까, 아, 빵이라도 먹고 자야겠다. 아, 맞다, 목마르지? 우유를 조금 많이 챙겨놔야겠어. 우유, 우유, 우유. 아, 맞다, 떡볶이도 있지, 떡볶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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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실 이거 용암이에요. 근데 떡볶이라서 맛있어요. 자, 오늘은 그만, 이만. 코카, 코카, 코카. 아이고, 잘 잤다. 상쾌한 운동 좀 해야겠다. 아이고. 하나, 둘, 셋. 저건 뭐지? 내가 설치한 건 또 아닌데?
누구시지? 여기 내 맵인데. 혹시 우리 어린이집 친구? 현빈이 치아. 누구야 대체? 나오는 걸 저기서 몰래 봐야겠다. 또 다른 사람이 내 집에 와서 문 두들기면 어떡하지? 아이, 모르겠다. 아, 배고프다. 아침 먹자. 아, 몰라, 몰라, 몰라. 배고프다. 아침 먹자. 맛있겠다. 아, 근데 진짜 누가 만든 거야? 난 그거 실패했는데. 누가 나오는지 한번 봐야겠어. 이건 무슨 소리지? 아, 빨리 집에 들어가겠어. 아, 너무 무서워. 아, 목말라. 아, 이제 살겠다. 점심은 떡볶이로 먹어야지. 진짜 누가 나올까? 그럼 여기 소리 내. 친구들한테 내 캐릭터를 알려줘야 했는데. 아, 여러분. 저는 밖에 나가는 게 무서워요. 왜냐면 제 현빈이 친구가 있는데요. 그 현빈이 친구는 절 좋아해요. 저도 현빈 좋아요.
근데 여러분은 좋아하는 친구 있어요? 근데 저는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뚝뚝TV에 들어주세요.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뿅뿅 하나, 둘, 셋, 뿅.